영국은 축구에 미쳤잖아요. 뭐 근 백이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첼시 명문 구단이 법카가 끊기고 막 버스에 기름을 넣지 못한다는 그런 기사를 봤어요. 그러다가 급기야 이제 매물로 나왔죠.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을 하면서 영국에서 올리가크라고 하죠. 이 러시아의 특권 계층 그 중에 하나인 로만 아브라모비치가 소유한 이 첼시에 제재를 가하면서 자산을 동결시키고 하면서 이 사태가 벌어진 거잖아요.
Mister Abramovich should no longer be able to own a football club in this country.
Perhaps the world's most famous Russian oligarch, Roman Abramovich, has just been sanctioned by the British government. But with his British assets now frozen, including the world-famous Chelsea Football Club,
첼시가 왜 매물로 나와야 할 수밖에 없었는가? 올리가크는 대체 뭐고 이 올리가크를 제재하는 거랑 전쟁을 멈추는데 효과가 있을지 이런 게 <laughs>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고 정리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직장인 직장학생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을 하면서 서방 국가들한테는 고민이 하나가 생겼었죠. 우크라이나를 도와주고 싶기는 해. 러시아가 잘못을 하는 거야. 그래서 돕고는 싶은데 군사적으로 참여를 하면 자칫 잘못하면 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거리를 두고 돕는 방법을 찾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미국과 유럽이 한마음 한뜻으로 꺼낸 카드가 올리가크에 대한 sanction이잖아요. 이 sanction의 어원은 라틴어의 sanctio에서 온대요. 쉽게 말하면 합법적으로 법을 어긴 사람들의 소유물을 압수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Tonight, I say to the Russian oligarchs and the corrupt leaders who built billions of dollars off this violent regime, no more. We're joining with European allies to find and seize their yachts, their luxury apartments, their private jets. We're coming for your ill-begotten gains.
어, 저는 뭐 영화 보는 줄 알았어요. We are coming for you. 막 이래서 기립박수 치고. 이 Russian oligarch가 축적하고 있는 부가 러시아 전체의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뭐 실세 중에 실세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요트가 하나가 있는데 막 six hundred million 달러래요. 신세계가 올 초에 나파밸리의 유명한 와이너리를 two hundred fifty million 주고 샀거든요. 뭐 배가 와이너리의 두 배가 넘어요. 거기에 뭐 맨션은 기본이고 제트기도 있고 로만 아브라모비치는 이 첼시 구단을 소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이들의 특기가 자산을 막 숨기는 거래요. 드라마 보면 나오잖아요. Paper company 있고 막 다른 나라 통해서 감추고 이런 데에 도를 트신 분이라서 겉으로 드러난 자산들을 막 동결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보니까 어, 이 서방 국가들이 이 올리가크에 대해서 sanction을 하는 이유가 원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니까 얘네들이 어려워지면, 얘네들이 고립되면 푸틴을 좀 나서서 설득하지 않을까, 그래서 전쟁을 멈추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대요. 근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첫 번째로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올리가크가 뭔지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니까 좀 명확해진 것 같아요. 뭐 돈 많고 영향력 있는 사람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건 뜻이 아니라 이 올리가크가 두 개의 세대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 일 세대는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 당시 소련이 이렇게 무너지면서 경기도 어렵고 부익부 빈익빈의 차이가 엄청나게 심했었대요. 그래서 이 러시아의 경제를 살리자, 어, 돈을 벌자라는 수단의 하나로 러시아 당시 대통령 옐친 대통령이 꺼낸 카드가 privatization, 정부가 갖고 있던 이 사업들을 민영화 시키는 거잖아요. 문제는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는 거예요.
Abramovich, quote, privatized Sibneft for a hundred million dollars, and then writing, quote, in two thousand five, he and Putin made the deal of a century. The state, represented by Gazprom, bought Sibneft back from Abramovich, but this time for thirteen point one billion dollars.
그러니까 정부가 천이백억 원에 팔아놓고선 십 년 후에 십육조에 그거를 다시 산 거예요. 뭐 엄청난 차익을 남긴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부를 축적을 한 건데 이들이 돈만 많은 게 아니라 이 돈을 이용해서 정치적으로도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왜 뱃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이런 말 있잖아요. 단결은 잘 안 됐대요. 거기다가 부익부 빈익빈의 격차가 커지고 경제가 안 좋아진 이유가 얘네들 때문이다 라고 해서 국민들한테 인식도 굉장히 안 좋았던 때였다고 해요. 이천 년에 푸틴이 corrupt된 올리가크를 정리하겠다는 이 비장한 공약을 하면서 등장을 했어요. 그런데 푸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보니까 뭐 본인도 이들의 도움을 받아서 되긴 했는데 얘네들의 파워가 너무 강한 거죠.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하고 deal을 쳤대요. 야, 내가 너네 사업 가만 놔둘 테니까 너네는 일단 정치에 참여를 하지 마. 그리고 number two, 너네 나한테 복종해. 이렇게 deal을 친 거예요. 물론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당시에 러시아 재벌 일 위였던 미카일 코돌콥스키가 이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분을 영혼까지 털어서 감옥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푸틴이 메시지를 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세대 올리가크죠. 푸틴의 올리가크들은 세 분류로 나뉜대요. 첫 번째는 기존에 있던 올리가크들인데 푸틴한테 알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한 애들이 있는 거고, 둘째는 푸틴의 측근들을 데려온 거죠. 뭐 한 예로 보면은 유도 스파링 파트너였던 분을 모셔와갖고 러시아랑 크리미아를 잇는 다리가 뭐 오조 원 가까이 되는 그런 사업이었대요. 그걸 그냥 줬대요, 이 친구한테. 그런 식으로 해서 자기들 측근들한테 부를 심어주고 힘을 실어준 케이스가 있는 거고, 세 번째는 실로비키, 푸틴이 케이지비 출신인데 이때 알았던 이 security 관련된 사람들을 또 측근으로 데려와갖고 힘을 실어줘서 이 세대 올리가크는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눠져 있다고 해요. 다시 말하면 이 이 세대 올리가크는 부는 일 세대처럼 있는데 영향력이 없잖아요. 일 세대에 비해서 정치적인 영향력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푸틴이랑 그렇게 deal을 친 거니까. 대신에 푸틴이 이들한테 미치는 영향력은 그만큼 커졌다고 해요.
씨엔엔에서 감옥에 다녀온 이 왕년의 돈 많은 남자, 왕년의 재벌 일 위 코돌코브스키한테 이 서방의 제재가, sanction이 푸틴을 설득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이분의 대답이 네 오피스 치우는 사람이 너한테 어떻게 기자 일을 해야 되는지 조언을 해주면 너 들을 거야? 이게 이분의 대답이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올리가크는 푸틴의 하인들일 뿐이다. 얘네들은 설득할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면서 또 올리가크한테 가서 마이크를 대고 한번 물어봐라. 지금 상황에 대해서 푸틴이 잘하고 있는 거야 잘못하고 있는 거야 물어보면 너는 그 대답으로 올리가크의 영향력을 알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실제로도 기사에는 막 올리가크들이 반대 의견을 내고 있다 뭐 이런 말이 나오긴 하지만 어 저는 아직까지는 단 한 번도 이 사람들이 푸틴을 직접적으로 언급해서 푸틴이 잘못하고 있다 이런 기사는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만큼 올리가크의 영향력이 뭐 적다는 그런 의미로 얘기를 한 거겠죠. 아무튼 이렇게 올리가크가 푸틴한테 미칠 영향이 미미하다면 왜 우크라이나 대통령까지 나서서 야, 이 sanction을 계속 해야 된다, 더 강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까, 그게 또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는 첫 번째는 이들의 부가 결국에는 러시아의 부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을 제재함으로써 이 war fund, 전쟁에 들어가는 비용을 끊겠다, 숨통을 조이겠다 뭐 이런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둘째는 이들의 막대한 부 중 상당수가 푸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거고, 푸틴이 이들의 부를 이용을 해서 서방 국가들을 압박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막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실제 예로 브루클린 네츠라는 농구팀을 원래는 이 올리가크 중에 한 명인 미카엘 프로코로브가 갖고 있었는데 이분이 이걸 팔았거든요. 그 판 이유가 푸틴이 매각하라고 압박을 줬고 이분은 푸틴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줘야 돼서 매각을 했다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나오기도 했어요. 그리고 로만 아브라모비치가 첼시를 매입할 때도 이 실제적인 배후는 영국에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하는 크렘린이, 푸틴이 있을 거다라는 썰이 돌기도 했었죠. 어쨌든 코돌코브스키는 이 sanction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는 한 칠십 퍼센트의 자금이 막혀 있다고 나오거든요. 러시아로 들어가는 자금이. 근데 나머지 삼십 퍼센트도 원천 봉쇄해서 아예 자금줄을 씨를 말려야 된다. 그래야 전쟁이 끝난다. 그렇다면은 러시아의 국민들이 힘들겠지만 그거는 우크라이나에 일어나고 있는 끔찍한 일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희생을 해야 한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올리가크가 뭔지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었고, 이 제재가 과연 효과적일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전쟁을 멈출 수 있는가, 뭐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 알아보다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어, 하루빨리 끔찍한 전시 상황이 어, 끝나고 어, 평화가 찾아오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